안녕하세요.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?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꼭 누가 짜놓은 각본처럼 느껴질 때 말이에요. 오늘은 바로 그 자동 조종 모드에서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진짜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을지 그 아주 흥미로운 열쇠를 같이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.
시작부터 질문이 굉장히 강렬하죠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오늘 아침에 알람 끄고 옷 입고 회사나 학교로 향했던 그 모든 순간들, 그거 하나하나 다 기억나세요? 아니면 그냥 몸이 알아서 움직인 것 같으세요? 바로 이 미세한 차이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.
우리 앞에는 말이죠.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놓여 있어요. 하나는 익숙하고 편안하긴 한데 어딘가 모르게 좀 공허한 생존의 길. 이게 바로 자동조종의 삶이고요. 다른 하나는 때로는 좀 낯설고 불편할 수도 있지만 매 순간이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그런 풍요로운 생명력 넘치는 삶의 길이죠.
자, 첫 번째 섹션입니다. 그럼 먼저 우리한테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알아차리기 힘든 그 문제, 자동 조종으로 사는 삶이라는 게 대체 뭔지 그 실체부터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아침에 눈 딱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기까지 우리는 정말 수많은 행동을 반복하잖아요. 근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죠. 이 반복되는 행동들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얼마나 깨어 있을까요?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그냥 오래된 습관에 따라서 무의식적으로 움직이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.
영적 스승인 아디야 산티의 이 말이 정말 핵심을 제대로 꿰뚫고 있어요. 우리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지 않잖아요? 그럼 그 삶은 그냥 과거의 경험이랑 학습된 패턴에 따라서 움직이는 아주 잘 짜인 프로그램하고 다를 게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숨은 쉬고 있지만 진짜로 살아있는 건 아니라는 좀 무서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
그렇다면 이 강력한 자동 조종 장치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자, 두 번째 섹션에서는 그 뿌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조건화의 대가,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삶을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이죠.
와, 과거의 포로라는 이 비유 정말 강렬하게 다가오지 않나요? 우리는 부모님이나 사회, 또 문화가 정해준 보이지 않는 규칙 안에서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부터 그게 꼭 나의 선택인 것처럼 착각하게 돼요. 다른 사람의 기대를 내 욕망으로 오해하면서 진짜 나 자신은 점점 희미해지는 겁니다. 이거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들이죠. 맞아요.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이런 수많은 메시지들에 둘러싸여서 자라요. 그리고 이것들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신념처럼 딱 자리 잡게 되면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건지 의심할 생각조차 못하고 그냥 따르게 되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보이지 않는 감옥 같은 자동 조종이랑 조건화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. 이제 좀 희망적인 해결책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오늘의 진짜 영웅, 바로 통찰력 있는 질문의 힘을 만나볼 시간입니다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. 이 질문이 뭐 오늘 점심 뭐 먹지? 같은 단순한 답을 찾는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이 질문의 진짜 목적은 우리 자신을 시끄러운 생각의 세계에서 고요한 현재의 순간으로 데려와서 내면의 가장 깊은 진실과 딱 마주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.
첫 번째 예시인데요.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? 이 간단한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잠시 멈칫하게 되죠. 습관적으로 야근을 하던 중에 아니면 의미 없이 SNS를 하던 중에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무심코 하던 행동의 진짜 동기를 들여다보게 됩니다. 이게 바로 현재를 자각하는 강력한 첫걸음이에요.
두 번째 질문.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? 이 질문은 우리의 욕망과 동기에 아주 직접적으로 도전장을 내밉니다. 내가 다니는 이 직장, 내가 맺고 있는 이 관계, 이 목표. 이게 사회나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해서 그냥 따라가는 욕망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진짜 목소리인지 듣게 해주는 거죠.
세 번째 질문은 우리의 감정적 자각을 위한 거예요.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? 우리는 종종 불편한 감정을 꾹 누르거나 괜찮은 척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때가 많잖아요. 근데 이 질문을 통해서 지금 내 안에서 어떤 감정의 파도가 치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정을 휩쓸리지 않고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
근데요, 솔직히 말해서 이 강력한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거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왜 그럴까요? 맞아요. 바로 진실이란 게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에 너무나 불편하기 때문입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용기입니다. 내가 평생을 바쳐온 일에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었다거나 겉보기와는 다르게 내가 전혀 행복하지 않다는 그런 진실을 마주하는 건 사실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일 수밖에 없으니까요.
하지만 바로 여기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그 불편함이야말로 변화와 성장이 시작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신호라는 걸요. 우리는 이 불편함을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새로운 나로 나아가기 위한 아주 소중한 기회로 삼아야 하는 거죠.
자, 그럼 이토록 중요한 질문들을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이제 이론을 넘어서서 여러분이 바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, 어떻게 영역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5가지 태도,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. 첫 번째는 바쁜 일상 속에서 일부러라도 딱 멈추는 거예요.
두 번째는 좀 불편하더라도 내 진짜 마음을 들여다보는 정직함이고요. 세 번째는 어린아이처럼 어? 정말 그런가? 하고 계속 궁금해하는 호기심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내가 기대했던 답이 아니더라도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, 이런 깊은 통찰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인내심이에요.
이제 마지막 여정입니다. 지금까지의 이 모든 과정을 어렵고 귀찮은 숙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건 진짜 나를 찾아 떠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모험의 시작이니까요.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딱 요약해서 보여주네요. 왼쪽의 자동 조종은 우리를 예측 가능한 안전지대라는 성 안에 가둬두지만 그곳은 결코 진짜 삶이 아니에요. 오른쪽의 통찰력 있는 질문은 우리를 미지의 성장 영역으로 이끄는 로켓과도 같죠. 여러분은 어느 곳에 머물고 싶으신가요?
오늘의 핵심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시다. 자동 조종은 우리를 안전하게 만들고 통찰력 있는 질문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든다. 껍질 속의 안전함에 머무를 것인가, 아니면 때로는 좀 두렵고 혼란스럽더라도 진짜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낄 것인가. 그 선택은 오롯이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의 가슴에 선물처럼 남겨드리고 싶네요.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무엇입니까? 오늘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낡은 새장을 벗어나서 진짜 당신만의 하늘을 향해 용기 있는 첫 날갯짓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